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저에게 주시고 예수 이름을 마음껏 찬양하며 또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어, 짧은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듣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어지럽고 또 우리의 마음을 뺏기기 쉬운 이 세대 가운데에 어, 우리가 주의 은혜 자리로 나오게 하시고 주의 생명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부족한 종을 세우셨으니 말씀의 도구로 잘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 듣는 이의 마음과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 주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이 말씀에 convict 되고 정말 이 말씀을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그렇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아침부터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어, 큰 기쁨입니다. 오늘은 어, 요한계시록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주 익숙한 요한계시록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어, 함께 어, 계속 특새 메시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곱 교회에게 주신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일곱 교회에게 주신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라고 어, 제목이 있고 우리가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본 내 오른손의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은 이러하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심부름꾼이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 아멘. 예수님께서 밧모섬에 있는 요한에게 말씀하시죠. 우리 잘 알듯이. 어, 그리고 요한이 환상 중에 어, 정말 예수님을 보고 그 다음에 그분의 오른손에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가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심부름꾼, 일곱 교회를 섬기는 주님의 사자, 어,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고, 일곱 교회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일곱 촛대를 사이를 다니시면서 어, 다니신다고 말씀하는데, 그 말은 예수님이 교회를 아시고 교회 사이에 다니시고 어, 그렇게 교회를 어, 살펴보고 계신다는 그런 뜻으로 볼 것 같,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요, 복음 때문에 교회가 겪는 어려움들을 실감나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것은 그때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뿐만이 아니라 어, 그 일 세기 때의 일곱 교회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어, 우리의 교회의 상태를 돌아보게 하는 귀한 말씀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의 마음이 찔리고 어, 회개하게 하는 어, 그런 메시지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주님께서 각 교회들에 하기, 하신 말씀이 어, 우리로 하여금 정신을 좀 번쩍 들게 합니다. 번쩍 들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뭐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면은 어, 좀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라고만 그냥 생각하는 경우가 많는데 사실 어, 에베소 교회 같은 경우를 보면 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내가 한 일과 내 수고와 인내를 알고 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가 그냥 사랑만 잃어버린 식어져 버린 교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복음을 위해서 수고해, 수고하고 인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써있냐면 너가 악한 자들을 참고 내버려둘 수 없던 것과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라고 자칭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임을 밝혀낸 것도 알고 있다. 또 너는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건겨, 견뎌냈으며 낙심한 적이 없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가 그냥 사랑만 잃은 교회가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엄청난 수고를 한 교회가 맞아요. 악한 자들을 참고 내버려둘 수 없고 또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라고 하는 사람을 밝혀내고 참았으며 이 이름을 위해서 고난했고 견뎌냈, 고난을 견뎌냈다. 낙심한 적이 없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한 가지 책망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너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니골라당이라는 어, 그 타협하게 하는 니골라당을 어, 미워했던 것. 또 버가모 교회는 사탄의 왕자가 있는 도시에 살, 그, 그 말은 사탄의 아주 악한 영의 영향력이 강한 도시에 살면서도 뭐라고 써있냐면 너는 내 이름을 굳게 붙잡고 또 그 가운데서 안디바라는 사람이 어, 너희 곁, 곧 사탄이 살고 있는 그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순교할 만큼, 교회 안에서 순교자가 나올 만큼 믿음을 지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책망받을 것이 하나 있는데 발람의 가르침을 따랐다고 나왔어요. 발람은요, 타협의 상징입니다. 타협의 상징. 세상도 믿게 하고 하나님도 믿게 하는. 두아디라 교회는요, 나는 내 행위와 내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오래 참음을 알고, 굉장한 교회였단 말이에요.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오래 참음을 했던 교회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행위가 처음보다 더 훌륭해졌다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용납하고 있다라고 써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이세벨은요, 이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타락한 모습이에요. 교회 안에서 분명히 믿음으로 섬기고 오래 참고 있는데, 그리고 많은 일을 처음보다 더 많은 일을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부패했다는 거예요.
사데 교회는요, 그냥 어, 이름은 살았지만 너는 실제로 죽은 것이다라고만 알고 있는데 어, 사데 교회에도 옷을 더럽히지 않은 몇 사람이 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 분위기가 막 그냥 이렇게 어, 막 예수님도 믿은 척 하면서 세상도 믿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몇몇은 정신 차리고 믿음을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또 라오, 마지막으로 라오디아 교회는 뜨겁지도 차지도 않고 미지근한 교회라고 책망을 받았어요. 이 사람들은 어, 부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이었어요. 풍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어, 교회를 그런 가운데서도 어, 지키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 교회들을 생각할 때 정신이 번쩍 드는 이유가, 번쩍 드는 이유가 뭐예요? 왜냐하면 이 교회들이 실제로 믿음을 지키는 노력들을 한 교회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일곱 교회 중 이 다섯 교회에게 빠지지 않고 하시는 말이 뭐냐면 회개해라, 회개해라. 잘하고 있는 것 같은 교회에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뭐냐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너 세상과 타협하는 것, 너 나도 믿고 세상도 믿는 것 돌이켜라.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이 일곱 교회 중에 책망받지 않은 교회가 두 군데 있어요. 어디죠? 우리 바로 어, 필라델피아 교회가 그 중에 어, 하나이고 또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들은요, 믿음을 지키는 바람에 유대인 회당에서 어, 파문당했어요. Excommunicate 당했어요. 들어오지 못하게. 그 뜻은 그들이 어, 실제로 사회생활에서 끊겼다는 거예요. 이 외딴 땅에서, 외국 땅에서 이방인으로 살면서 자기 종족과 교류하는 방법이 완전히 끊어졌다는 거예요. 왜 그랬습니까? 믿음을 지키려고 그랬어요. 예수 이름 때문에. 좀 어리석어 보이고 좀 무식해 보여도 왜 그렇게까지 하냐라고 보여도 이들은 믿음을 지켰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들에게는 책망이 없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곱 교회에게 주신 기쁜 소식이 뭐예요? 바로 우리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게 하시고 회개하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아우, 좀 잔소리 같다, 듣기 싫다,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의 말씀이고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과연 예수님께서 시티교회를 보시고 무슨 말씀을 하실까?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우리의 공동체를 좀 보시고, 우리의 이 모인 사람들을 보시고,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사역을 보시고 과연 뭐라고 하실까?
책망하실까? 회개하라고 하실까? 분명히 회개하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저의 삶을 볼 때 그래요. 예수도 믿고 세상도 섬기고, 그런데 이것이 책망의 메시지가 아니라 은혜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는 메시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은, 진짜 은혜는 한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잘못되고 있는데도 이렇게 좋은 말 하면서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이게 아니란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어, 교회의 생명과도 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일곱 촛대 교회 사이를 두루 다니시며, 그 말은 자세히 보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어디 얘네 한번 보자. 어디 뭐 흠잡을 거 없나 보자. 어디 한번 내가, 내가 와서 한번 보자. 이게 아니라 교회를 다니시며 그들을 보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은요, 끝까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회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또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에게 주시는 기쁜 소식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회개를 선포하심으로. 회개를 선포하심으로. 교회에게 마지막 때 주시는 말씀은 회개예요. 회개. 네, 회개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뺏기다가도, 오늘 마지막 찬양 우리 부른 것처럼 어, 이 찬양 부를 때 정말 얼마나 가슴에 와닿는지 모르겠어요. 주님, 정말로 이게 우리의 마음의 고백 아닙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좀 뺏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이 예수님 잘 믿, 믿다가도, 예수님을 잘 섬기다가 예배하다가도 한순간에 마음이 뺏기고 주님께 한순간에 마음이 돌아, 돌이키는 게 우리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회개로 부르신 이유가 뭐예요? 자꾸 주님께 마음을 다시 돌이키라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이, 우리의 넘어짐을 보시는 주님이 야, 또 넘어졌어? 가 아니라 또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어, 속히 오신다라고 어, 필라델피아 교회에게 말씀하시거든요. 필라델피아 교회에게 야, 내가 속히 오겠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믿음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이 내가 속히 오겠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와 믿음을 그냥 반반 지키던 사람, 타협하던 사람이 속히 오겠다라고 들으면 마음이 분명히 다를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오늘 당장, 오늘 정오, 런치타임에 열두 시에 예수님 오신다고 만약에 하신다면 여러분 괜찮습니까?
믿음을 정말로 지키고 믿음을 위해서 고난받고 좀 어리석고 무식하게 보이던 사람이 예수님이 오신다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기쁠까요? 드디어 드디어 얼마나 마음이 기쁠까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 오늘은 좀 그렇다. 오늘 열두 시 너무 이르다. 아, 사실 나 지금 해결, 해결해야 될 문제도 있고, 나 그래도 이것도 좀 해보고 싶고, 내가 지금 진행하는 거 있는데 이거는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우리 애기들 좀 크는 것 좀 봤으면 좋겠다. 아, 내가 집을 샀는데 집 좀 좀 누리다가 내가 좀 갔으면 좋겠다. 우리의 삶이 어떻냐는 거예요. 아, 그럼 뭐 전도사님 그냥 뭐 그냥 예수한테만 미쳐서 살라는 겁니까? 뭐 그냥 세상 것은 그냥 다 버리고 어, 이렇게 살라는 겁니까? 아니요. 주님이 부르신 그곳에서 어, 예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주님이 부르신 그곳에서 어, 정말 이 예수 믿기 어려운 세상에서 예수 다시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교회를 두르시, 다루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아시고 우리를 주목하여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다시 회개의 길을 열어주셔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넘어진 상태로 괜찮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시 주님께 마음을 돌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에게 주신, 일곱 교회에게 주신, 또 우리에게 주시는 기쁜 소식이에요. 회개는 정말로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를 살게 하는 가장 기쁜 소식인 줄 믿습니다. 어, 우리